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필 복각생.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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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달, 달, 달.
나이스.
롱포 롱포.
살았어? 살았어.
롱포 하나 더.
쇼, 쇼스나, 쇼스나.
아, 아다리 쭈 바이? 아, 개피, 개피. 스나 개피.
예비.
가비, 가비. 아, 스나 이 바퀴벌레들 진짜. <clears throat> 역할. 롱포. 포 하나 빠지고.
포피 있다.
나이스. 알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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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갈.
쇼도바 쇼도바 쇼도바.
잠시만요.
다시 쇼딩으로. 실감이샷. 롱포. 아, 실각.
컨디.
어, 놀래라. 어우, 놀래라. 나이스. 폭 쇼도.
제가 먼저 갈게요.
말리노.
아, 아, 이거.
라스트 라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또라풀이요? 쇼도 맛 빠지고. 알갈.
쇼도바. 나이스.
나이스.
머리. 머리들. 하나 컨디가 하겠다.
아, 더.
아, 컨디, 아.
확인.
어, 잘해.
쇼도 오른쪽. 아, 알맹이 없는데. 어때?
스나 램 치고.
또,
나이스.
들어가.
삼십사인가? 올려줄래? 우후.
일단 신고.
기분 있네.
아직 삼십사가.
급발진하는 친구.
누구지? 스네일?
뛰는 거 조심.
<clears throat>
아마. 키키키. 잘 안 하니까.
이거.
나도 잘 안 하는데.
컨디의 머리.
컨디 다운.
아, 좀 더. 아, 좀.
넉디.
됐고.
일단.
나이스. 자,
대박. 대박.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대기. 납사건, 이 자식아. 죽어, 이씨. 잠깐만. 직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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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구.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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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사도, 사도.
아, 사도? 롱포.
라플 둘.
쇼 아래, 쇼딘.
키키키키키키. 아.
쇼 오른쪽, 쇼 오른쪽, 쇼 왼쪽으로 다시.
새끼들. 싸. 가지 없노.
슈팅 다운.
쇼, 아, 나이스.
머리, 머리, 머리. 어, 죄송해요.
아니, 어?
반전진, 반전진.
도망쳐.
매박, 매박 총괄 중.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적, 이응이응. 키키. 시발. 하나같이 똑같네. 모방화하세요.
아비.
감사합니다.
롱포, 롱포. 쇼 아포.
사도 애샷.
배 아포.
넉디, 넉디, 넉디.
어디? 쇼, 쇼, 와, 그래.
녹지 다운. 컨디.
나이스. 왼쪽.
홈컨디.
머리 낚시, 머리 낚시, 머리 낚시, 머리 낚시.
홈컨디.
아.
나이스.
<clears throat>
저 채팅 차단해도 돼요? 저를.
채팅 차단하고.
그렇지.
저도 해도 돼요?
<laughs>
제가 좀 대구죠.
알았어. 잘 먹다, 잘 먹다. 쇼 전진다, 이거. 롱폭. 아이고, 아파라, 씨.
키키키키키키키키.
머리. 다운.
녹디, 녹디, 녹디.
확인. 다운.
개벌레들이.
빠지고.
바이. 빠지고. 쇼스다. 쇼, 아, 쇼, 쇼, 오른쪽, 쇼, 오른쪽. 설해도 되겠다.
서래요.
서래, 서래.
용설. 어?
나와가지고 잡았습니다.
<laughs>
<laughs>
근데 뭐 저도 전적이 있어서 예, 이해합니다.
응.
예.
<laughs>
아, 우리 복학생 선배님은 눈치가 없어서 안 나가네.
얘 활이던데.
라플. 나이스.
원래.
라플이네. 어이.
아이고, 죄송합니다.
어? 음. 음.
<laughs> 아, 얘 쓰나요? 어, 푸시. 여기 기지. 얘 피, 피반. 나이스.
미션 성공.
뭐야?
응.
얘 라플?
왼쪽 폭 안 써요 쟤. 피오십. 폭 조심. 완배.
끌거라.
일.
나이스.
이지.
너무 쉽게.